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기호랑이 김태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우.
저는 저의 롤모델은 나훈자 아자 선생님과 그리고 이미자 자자 선생님을 롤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일단 이미자 선생님은 트로트계의 여왕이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커가지고 제 꿈이 싱송라거든요. 싱어송라이터인데 이미자 선생님이 진짜 트로트계의 여왕이셔가지고 저도 커가지고 성장을 하면 트로트계의 여왕이랑 싱송라가 되고 싶고, 나훈 선생님은 그 카리스마가 너무 멋있으셔가지고 저도 그 카리스마를 닮고 싶어가지고 네, 나훈 선생님.
아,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주셨군요.
네, 저는 학교 끝나면 일단 방과후를 가요.
그렇죠.
방과후를 월, 수, 목, 금이 있어요.
오!
네, 월, 수, 목, 금 방과후를 하고 제가 방과후를 2개 하거든요. 방과후를 2개 한 상태에서 그 다음 학원을 3개 갔다가 이제 집에 돌아오는데요. 이럴 때는 뭐 취미생활도 별로 없는데 딱 주말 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승마, 골프, 수영, 골프, 아니 승마, 수영, 골프인데요. 제가 진짜 스트레스를 승마로 풀거나 골프로 풀거나 수영으로 풀거든요. 그래서 제 취미가 주말에 그 세 개가 제 취미로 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렇게 취미 생활을 하다 보면은 스트레스가 풀려요?
막 그렇게 일주일에 조금 스트레스 받는 일도 완전 탁 풀리고, 그리고
우리 태연이가 스트레스도 받아요, 근데?
근데 이 노래하는 게 너무 행복해가지고 이렇게 스트레스를 그 학교 때문에 받는 일이 많지 그 노래 쪽으로는 받는 일이 별로 없어요.
아. 그렇죠.
네, 맞아요.
노래하면서도 풀고 취미 생활하면서도 푸는 거군요.
그래서 제가 훌륭한 가수가 되고 싶어가지고 음악 공부도 가끔씩 가끔씩 하고 있습니다.
예. 귀여운 하트 포즈. 네. 이렇게 사랑스러운 우리.